프로니까 또.
음, 안 되는데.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영화 대휘. 여 이사시부리 안녕하십니까. 세남자 육 밀리미터 부류막심
신두영.
황기춘입니다.
황춘기 아니에요?
황춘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아, 저희가 오늘은 급하게, 어, 급하게 추가 영상 이런 날이 있네.
네,
어, 오늘 그래서 따끈따끈한 뭐 소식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음,
잠깐 마이크 앞에 모였는데 무슨 소식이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얼마 안 되는 구독자분들께 <laughs>
음.
아,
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아, 이거, 이거
아,
삼,
정말 생각보다 기회일지도.
어,
삼십오만의 구독자분들, 어,
<laughs> 어.
삼십오만.
야, 일당 만 정도
어,
어,
하는구나, 우리가.
삼십오만 명의
어.
그렇죠.
구독자분들.
멈춰.
멈춰! 더 많은 다른 분들, 저희 방송을 이제 오며가며
음,
아,
잠깐씩 봐주셨던 분들에게
음.
어,
드디어
아니, 근데 그래도 우리 영상 중에 하나, 뭐냐?
그렇죠. 낙원의 마음이 천을 넘었죠.
낙원의 밤이 조회수가 그래도 천이 넘었어.
어,
어, 뭐 그렇더라.
어,
어,
천이백 이렇게 찍혀서 좀 신기하더라고.
천, 천, 천이 넘었어. 어.
신기하더라.
어.
근데 안 늘진 않아. 한 사, 사십만까지 가야 되는데.
<laughs>
근데 원래
아,
어,
구독자 늘기가 어려운데 아무튼 저희가
어, 어,
잡설이 또 기네.
네, <laughs> 이렇게 말이 많아.
어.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도 하고 있지만 어, 원래 애초에 처음은 이제 팟캐스트, 이제 라디오 플랫폼으로 먼저 했었고,
그쵸. 네.
음,
그 과정에서 이제 팟빵이랑 팟티라는 이제 업체를 사용했었죠.
그쵸. 어플을, 그쵸.
어, 어플을.
음.
그러고 있다, 있다 와중에 이제 새롭게 유튜브도 넘어오게 된 건데, 이번에 팟티 쪽에서 지원을 좀 저희한테 해주시기로 해가지고, 아, 역시 서수길이 서수길이!
음. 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 구독자분들께 저희가 총 이제 다섯 분을
음.
음,
아, 그쵸.
선정해서 굽네 고추 바사삭에
음,
아하.
플러스 콜라 일 점 이오 리터였더라고요.
그거까지?
아이, 그럼요. 콜라
아, 진짜.
콜라까지?
없으면, 콜라 없으면 어떻게 먹습니까?
제, 제, 제로도 돼요?
대신 치킨무가 빠져.
어,
<laughs> 아니, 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총 다섯 분께 이제
음.
음.
치킨 기프티콘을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어요. 저희한테도.
우리, 우, 우리한테
영화하면 또 치킨이지.
어.
그런 권한이 생긴 거네.
그렇죠.
어, 우리,
아.
응.
우리한테 잘, 우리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권한, 권...
그런, 그런 거야?
<laughs> 어, 우리한테 칼이, 칼이 주어진 건가?
네. 지웅 씨, 지웅 씨는 뭐 이번 방송까지 하고 나가시나?
어, 칼이 주, 칼이 지어. 어.
<laughs> 네.
칼춤 한번 쳐.
네.
어?
저희 방송이 이제 올라가게 되는 어, 크루엘라 편, 그거를 이제 보시고
음.
응,
어, 저희의 방송에 대한 감상평을 써주시거나 아니면은 어, 크루엘라라는 영화 자체에 이제 감상평을 써주시면 어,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선정을 하는 건데
응,
어디, 아무데나 써도 되나요? 유튜브나 아니면 팟티?
안 됩니다. 그게 이제 팟티라는 이제 어플에
네. 음.
응,
어플이나 아니면 이거 인터넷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거기 이제 접속을 하셔서 어, 저희 세남자의 육 밀리미터 게시판 쪽에다가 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게시판에
음, 음.
음.
글을 읽고 저희가 선정을 총 다섯 분
음.
음.
치킨 다섯 마리 이제 해서 보내드리는 건데, 이제 제가 업로드한 순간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음. 음. 음.
아, 오, 얼마, 얼마 안 남았네?
이제 그게 가능. 그렇죠.
음.
응.
촉박합니다. 일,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아.
음.
어, 그래도 크루엘라라면은 많은 분들이 보셨지 않을까.
그치, 이미 많은 분들이 좀 보셨어요.
어,
이미 근데 관객 수도 꽤 많이 찼더라고요.
어, 그니까.
어.
그래? 음.
그래서, 어, 뭐 영화를 굳이 보러 갈 필요 없고 봤으면은 그냥 글만 회원가입 정도인데 이제 아프리카 모회사다 보니까 연동이 되니까 또
음. 음.
음.
아하.
아프리카 티비 안 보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또.
아, 요즘에 또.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글만 좀
음.
음.
남겨주신다면은 팟티 이제 링크도 저희 다 걸어 놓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하시면은 칠월 십오일에 아마 그 당첨자 발표가 되고 기프티콘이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음. 음. 음.
네, 큰 어려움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되고.
음.
그쵸. 네.
그거 먹고 나서 먹, 먹은 후기도 써야 돼요.
어, 먹은 후기?
어.
바, 고추 바사삭이라는데 바사삭거리지가 않던데?
어.
네, 지훈 씨 멈춰.
<laughs> 멈춰! 어.
잘 써야, 잘 써야 되죠?
아, 그렇죠. 네, 아니, 맛있게 드셔주면 뭐 저희야 뭐.
어.
네.
아, 너무 좋다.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십 분 정도만 이렇게 투자를 해주시면은 어, 맛있는 치킨과 함께 또 영화 보시면서 또
음.
음.
즐겁게 어, 나눌 수 있는 무언가가 또 생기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치. 음.
네.
어, 이렇게 해서 많은 참여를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우리는 인사할까요?
음.
음.
네, 저희 크루엘라 본편으로 뵙겠습니다.
가자.
안녕.
안녕.
바이!
어, 이사시부리. 안녕하십니까. 세남자의 육 밀리미터 에이케이에이 부리막시 이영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세남자의 육 밀리미터 분노의 신두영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기춘 춘기입니다.
음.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뭔가 우리들은 굉장히 오랜만에 만난 기분이죠?
우리 오랜만에 봐.
오랜만에 만났죠, 이번에.
그런가? 지난번에 너무 빨리 만나가지고
그렇죠. 어.
아, 덥지 않아요?
더워요.
더워.
오, 특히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음. 음.
음.
이 토요일
음.
음.
며칠이죠?
토요일 밤.
십이일. 와, 오늘은
오늘 진짜 왜 이렇게 덥냐, 근데?
오늘 정말 더웠어요.
어.
그러니까.
와, 진짜 여름을 지-, 그 제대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날씨.
넌
작년, 그래도 작년 여름 같은 경우는 비가 하도 와가지고 더운 날은 그렇게 막 많지 않았었고 대신에 막 습하고
아, 그랬었나? 음.
습했지.
아, 그랬나?
비가 엄청 많이 와- 어, 작년에 기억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네, 난.
한강, 한강 수위 막 넘- 넘쳐가지고 반포
아, 아, 아,
그 막 주,
한강공원 막 잠기고 막,
아. 아, 맞네, 맞네.
주차장에 꽃게 다니고 막 그랬잖아.
맞네, 맞네.
예, 그게 작년이에요.
아, 그게 벌써 작년이구나. 세상에나.
근데 내가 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내가 출근길에 내가 반포대교를 건너가서 늘 내가 보거든.
네.
그 늘 지나, 지나갈 때마다 매일매일 달라지는 그 수위를 보면서 <laughs> 와, 대단하구만 이게 막 이런 생각했었는데 하여튼 덥네 오늘.
그래서 그러네, 덥네.
예, 덥네 더워.
이 정도면 이제 여름이 시작됐다.
음.
어, 시작됐다고 봐도 무방한
음.
무방하다. 어.
음.
음, 유월의 중순 이렇게 세남자의 육 밀리미터
어. 네.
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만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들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번 토킹 좀 해볼까요?
우리 지웅이가
네.
네.
제일 할 말이 많지 않을까.
나, 나 왜?
왜, 왜, 왜?
제주도도 갔다 오고.
아, 그치.
떠나요.
제주도 갔다 왔지.
<laughs> 어.
그 뭐지? 가족여행으로 그 우리 어, 부모님 어머니가 환갑이셔가지고
부모님의 어머님이면
부모님의 어.
아, 부모님, 그러니까 부모님,
할머니가? <laughs> 그러니까
어.
부모님, 어머니, 어, 부모님 중 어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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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중 어머니.
아.
어, 부모님 중 어머니가 환갑이셔서,
아, 어, 어, 난 또 엄마 엄마인 줄.
어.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어쨌든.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어머니라고. 어.
누나, 누나랑 매형이랑 조카랑 해가지고 나랑 아버지랑 해가지고 가족여행 갔다 왔지, 제주도로.
음, 네.
몇 박 며칠 갔다 왔냐? 이 박 삼 일 갔다 왔나? 금토일. 어, 금토일에서 갔다 왔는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음.
제주도 사람 많아요?
제주 갈 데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제주도 가는 거지.
그건 맞지. 음,
유일하게 비행기 타고 갈 수 있는데 이제 그래도 좀 여행 여행 느낌 나는 곳이, 음,
그렇죠. 어, 공항에 야자수가 있다? 지금으로선
아, 그치.
음, 그치.
귀하지, 귀하지.
현시점, 어, 현시점 아주 귀하죠.
어, 어, 그치.
제주도 아주 귀합니다.
제주도잖아.
어, 작고 소중해.
음.
그러니까 제주도 참 소중하, 소중하지.
어, <laughs> 그렇죠. 아, 소중하죠.
하여튼 뭐, 뭐 그래가지고 제주도 갔다 왔는데, 야, 제주도는 뭐 갈 때마다 좋더라고요. 그 뭐지? 사려니 숲길로 이, 를 이번에도 갔다 왔는데 갈 때마다 좀 가거든요. 근데 이제 사려니 숲길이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한가 봐, 그 입구가.
음, 네.
근데 이번에는 무슨 무슨 붉은 오름 쪽으로 해가지고 갔는데 붉은 오름,
불구덩이요? 아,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불구덩이.
붉은 오름. 아, 설마
아,
어머니 환갑, 환갑
설마 엄마랑
아,
여행인데 임마 불구덩이를 임마.
조 우리 조카 데리고 불구덩이로 들어가겠습니까?
<laughs> 그죠.
예. 갔나 그 되게 되게 좋더라고.
어, 네. 네.
어. 뭐 좋았다. 제주도 갔다 왔는데 근데 그 가는 갔다 오는 날에 이제 그 면세, 면세점 들리잖아요.
음,
근데 그 전날인가 거기서 무슨 확진자가 나왔었나 봐.
그쵸, 그쵸. 어허.
그래가지고 그날은 영업을 안 하더라고.
음, 하필이면
그래가지고 뭐 아무것도 사지도 못하고 나도 하필이면
아, 제주도도 아, 면세점을 갈 수 있어?
공항 이용한.
어 있지.
아, 그래?
그래서 저도 제주도 가고 싶네요, 진짜. 제주도에 정말 훌륭한 카페들도 많고 요즘에 다들 이제 제주도 쪽으로 이동을 많이 하고, 딱 유명한 카페들이 제주도에 또 막 분점을 많이 내기도 하고 막
응,
남근 카페도 있고.
그러잖아요. 남근 카페?
네.
어, 있지.
그 음기가 뭐 이렇게 돼.
가, 그래서 그런 데도 있고. 음, 아무튼 이런 환상의 섬 제주도를 다녀왔다는 어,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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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또 웅댁, 어, 우리 춘기의 소식 음, 잘 들었고, 또 우리 영석이 형은
저는 뭐 역시나 뭐 별일 없었고
응,
음,
또 그냥 돈을 썼다. 그래서 이제 바이닐을 이소라의 모음곡 그거.
<clears throat>
이소라의 에센셜. 네.
어, 그쵸. 예, 제가 이소라 씨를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응,
근데 어, 이 사람의 음악은 인정을 해줘야 된다 라는 좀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응. 형이 뭔데?
멈춰.
멈춰!
별로 안 좋아하지만 내가 어떤 공연을 갔어. 근데 이소라 씨가 나온 거예요.
음.
이소라의 프로포즈?
그쵸, 그쵸. 이소라를 안 좋아하는데 이소라의 프로포즈를 갔어.
<laughs> 어,
음.
어, 그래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음.
노래를 딱 들으니까 아, 이 사람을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라는 생각은 들더라고.
저는 이소라 씨 하면은 가장 음.
당시에.
제일 가장 생각나는 뭐 이런 어, 그, 와우, 그치.
와우죠. 어.
<laughs> 그런 수많은 표현들이나 이제 음악적으로 어, 그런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런 거.
음.
이소라의 음악은 현악기 같다. 이런 소리를 많이 했거, 누군가 그랬습니다.
누가 그랬어요?
그 바흐가요, 바흐가.
네이버 하면 어, 이소라가 어,
아, 그래?
네.
현악기 정확하게 어떤 건지 말을 해줬어야 되는데 어, 비올라인지 뭐 첼로인지 아, 어, 어, 그러니까.
응. 아, 그, 그러, 그러게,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이, 이 표현이 너무 나는 정말 딱 맞는 것 같아.
음.
이소라님의 음악을 들으면 제 현악기 같은 느낌의, 현악기가 가끔 통통거림, 피치카토 같은 느낌의 통통거리는 거 느낌으로도 귀여운 느낌도 줄 수 있고, 그리고 막 이렇게 현 진짜 긁는 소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레가토로 우 이렇게 막 질질질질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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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막 가는 그런 구슬픈 음악이나 약간 이런 것도 잘 되잖아요.
음.
그런 면에 있어서 이소라 씨는 너무 좋은 뮤지션인 것 같다.
당시에 내가 요거보다 좀 전에 제가 좋아하던 프로게이머가 이영호였단 말이에요.
음, 음. 이영호 최종병기?
어, 이영호, 어, 이영호의 그 스타 경기를 보러 가면은 항상 준비 시간이 있었어.
<laughs> 음, 음.
음.
예, 이게 뭐 어쨌든 뭐 사연이 있지만 아무튼 막 각도기나 자 같은 걸로 자기 키보드 그 거리, 물통의 자리 이런
야, 그치.
음.
걸 다 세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나서 경기를 봤을 때 야, 쟤는 저렇게 해도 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소라 씨가 딱 그래.
음.
음.
감정을 잡는데 한, 한 십 분? 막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조용히.
음. 음.
근데 관객들도 다 조용히 그 기다려줘.
음.
그리고 노래가 시작됐을 때 이소라의 그 음악을 들은 순간에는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되는 사람이구나.
그치. 어, 그렇게 해도 어, 가치가 있는 그런 게 있는 거죠.
어. 그리고 허클베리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근에 라데시마라는 곡을 낸 그분이 또 이제 점이라는
아,
음.
앨범이 있었어요. 예전에 냈던 거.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가 네, 수록돼 있죠.
그쵸.
그 점 앨범에 vinyl이 나와가지고, 예, 저는 이제 점 앨범은 안 사가지고 아, 이제 살까 말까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vinyl을 사게 됐다.
아, 진짜요?
아무튼 뭐 그 정도.
에베레스트.
음.
이거는 이번에 혹시 여러분들 그 뭐냐 딩고의 Killing Verse를 많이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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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허클베리 피, 예, 우리가 많이 보죠.
저희가 많이 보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 허클베리 피가 이번에 또 나왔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두 번째로.
거기에서 어, 거기서 이제 에버레스트 verse를 부르는데 이제 그걸 하기 전에 이제 이거는 꼭 어, 완곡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네. 음. 어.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하긴 싫었지만
어.
음.
음, 여러분들 위해서 음, 어, 어,
두 번이나 불러준 딩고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
한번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다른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어. 어.
음.
그 말도 역시 공감. 음, 어, 네.
아, 그쵸. 그 서사가 있는 음악이기 때문에 그 앨, 음악 자체는.
진짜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그냥 그 앨범을 통째로 다 듣는 거가 제일 좋지만 어 그쵸.
아, 그쵸.
그 되게 멋있었는데 그때 이천십칠 년이었나 십 몇 년이었지? 그때가 같이 퍼블릭 했을 때였는데.
그 아무튼
어
음.
멈춰.
멈춰! 도합 한 이십만 원 정도의 어, 지출이 있었다.
<laughs> 미친놈이죠.
<laughs> 근데 플레이어가 없죠?
음.
네, 없죠.
정말 아, 그러게.
미, 미친놈입니다. 네.
야, 미친놈아!
어. 멈춰.
<laughs>
음.
구매 멈춰.
멈춰! 어. 저는 이제 어 똑같습니다. 저도 역시 똑같이 잘 지냈는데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자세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아주 그냥 신경 쓸 만한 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음.
음.
어, 느, 거기에서 느낀 점. 저는 옛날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아니 땡 굴뚝에 설마 연기가 나야 그런 소리? <laughs> 저는, 저는 믿었습니다. 믿었고 그랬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진짜로 진짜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잘해야겠다. 어. 그리고 내 주변에 사람 잘 가려야겠다.
음.
음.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뭐 그렇게 이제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걸러져 나가서 점점 좋은 이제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음. 좀 늦었다. 원래는 이런 거 나 솔직히 제가 올해 이제 서른 넘어서 이런 일을 겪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음.
아, 요새는 서른도 청년입니다.
그런가?
네.
서른도 청년이다. 어.
음, 삼십 대도 청년이다.
그럼 서른 살 별겁니까?
음.
지금 당장 유치원 들어가도
음.
음.
음, 쉰 전에 어, 아, 그럼 그럼 괜찮아 괜찮아.
음, 그렇죠. 신전에 만학도 소리 듣는 거죠. 네, 그럼요.
어, 성장 중.
네.
어, 저는 성장하고 있었다.
그럼요.
어, 이런 말씀 드리면서 근황 토크는 음, 마치는 걸로 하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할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 어,
예.
음.
좀 풀어나가 보도록 해보죠. 무슨 영화를 할까?
음.
그럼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뭐 톡에 막 이런저런 얘기가 제가 정확하게 못 봐가지고 그랬는데 막 얘기 많이 하지 않았어요?
음.
몇
음,
음.
개 이제 했죠. 예,
음,
음.
뭐 러브 데스 로봇이 이제 이 기가 나왔고
음.
음,
그거나 아니면은 요즘 넷플릭스에 조금 핫한
누가 누구 누구 어디에서 핫하다고요?
그녀의 이름은 난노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디에서 핫한데요?
아무튼 <laughs> 발리우드에서.
인터넷에서.
네. 아무튼 뭐 그런 거나 아니면 뭐 그냥 뭐 그 정도 뭐 크루엘라 뭐 이런 것들의
음.
그리고 무슨 이, 이상한 무슨 일본 일본 중국 거였나요?
이야기 나왔죠.
홍콩 거였나?
아, 청설, 청설.
타이완 거였나? 아, 대만
청설.
대만.
대만 거 뭐 얘기 나왔었고.
어. 요거는 그냥 제가 예전에 한번 봤을 때 되게, 어, 재밌게 봐가지고 어, 두 분도 한번 같이 보고 얘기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음,
네.
어, 근데, 근데 내가 거부했어.
어.
그쵸.
약간 뭔가 따가 어.
중국, 하나의 중국을 응원하시는 분이라서. <laughs> 멈춰.
멈춰! 그것도 나왔더라고요. 그 형이 지- 되게 감, 감명 깊게 본 나는 내 오늘 내, 내일에 너와 만난다? 어제 너와
아, 나는 내일 어제
어.
오늘 어 어.
너와 만난다.
어.
어.
그 감독님이 또 신작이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 예고편으로 나오던데 영화관 가니까?
그렇죠.
응.
음.
어.
저도 저도 그렇게 봐서 알았어요.
아,
어, 그래서
어.
그래요?
아, 나도 보고 아, 진짜.
저는 영화 딱 시작할 때 들어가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아이가 런던이라는 대도시에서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라는 패션 디자이너 일류 패션 디자이너라는
음.
가 되기까지의 어떤 과정들을 거치는지.
어.
음.
그치. 그 꿈을 어떻게 펼쳐나가는지
어. 어.
음.
음, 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왜 쌍년이 되는지.
음.
그러니까.
안 되는데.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영화 대휘.